오늘 찬양축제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오늘 보니까 우리 지훈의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겠고요. 자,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초대 가족들 함께 인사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지우가 할아버지 할머니 오시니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예. 그리고 오늘 또 우리 감사하게 서아수와 친할머니, 외할머니가 김경림 집사님이시고 우리 친할머니 오셨는데 뜨거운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우리 하나님은, 자, 목사님 봐주세요. 목사님을 쳐다보면 쳐다볼수록 설교는 짧아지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습 그대로 우리의 존재 자체를 기뻐하세요. 아멘인가요? 우리가 뭐 세상적으로 얼마나 잘 나가고 또 뭐 돈을 얼마나 많이 벌고 좋은 집에 살고 뭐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음식을 먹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어, 아름답게 걸작품으로 여러분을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여기 오늘 초등부 친구들이 있으니까요. 어, 좀 어느 카페나 이런 데 가보면 No Kids Zone이라고 있어요. 애들은 가라! 애들은 오지 마라! 그런 카페 보면 목사님 좀 화가 나요. 어, 우리 소중한 아이들 왜 오지 말라는 거야? 여러분, 오늘 이런 시대 속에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죠? 오늘 마가복음 십 장 킹덤 스토리 본문인데 어떻게 말씀하세요? 세상은 애들은 가라, 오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어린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금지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어, 여러분, 교회는 작은 하나님의 나라이고 세상과는 다른 곳입니다. 세상의 법칙이 통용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어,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교회는 세상처럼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고 어, 뭐 세상에 가진 것을 가지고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들이 예수님께로 오니까 뭐 사람들이 또 특별히 제자들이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이 아이들 오는 것을 막 꾸짖는 거예요. 애들은 가라! 오지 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십사 절을 보세요, 친구들. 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아이들이 예수님께로 나오는 것을 꾸짖는 제자들 보고 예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그래서 막 이렇게 분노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들이 같이 있습니다. 오늘 요절이에요. 시작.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아이들이 예수님께로 오는 것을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시고 그렇게 하셨어요. 아이들만 기뻐하시면 그럼 어른들은 어디 가야 돼요? 우리 아브라함 사라분들은 집에 가셔야 됩니까? 아니겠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다른 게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자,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순수한 믿음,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기뻐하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통용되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서의 모든 생각을 우리는 끊임없이 내려놓아야 돼요. 예수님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유아유치부 친구들 손 들어주세요. 유아유치부. 아이고, 우리 모습만으로 얼마나 귀엽고 예쁜지 모르겠어요. 우리 아이들은 계산이 없어요. 그런데 어른들은 너무 계산이 복잡하고 생각이 많습니다. 교회에 오면 다 내려놓으세요. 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가고 믿음 생활 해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탄 찬양 축제는 다른 거 아니에요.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뭐 오늘도 뭐 상품 시상 다 준비했지만 다 돌아가게 돼 있어요. 누가 일 등 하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다윗과 같이 이 법궤가 돌아왔을 때 하나님 앞에 왕이라는 지위, 동여가, 체면 다 내려놓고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며 춤췄을 때 그 모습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성탄의 진정한 주인공이신 그리스도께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모습, 순전한 마음, 우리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온 교회가 크게 기뻐하고 우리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어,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